오늘 나이트 끝났어요. <laughs> 나이트 끝났어요. <laughs>
살 빠졌다.
그지? 그니까.
야, 왜 이렇게 날씬해 이거?
야, 왜 살 빠졌냐? 어?
너 이딴 거 올리면 뒤진다.
<laughs> 야, 처음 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너가 야, 문 닫아.
여기 아니다, 여기 아니다.
소라쌤 이거 뭐예요?
이거예요?
네.
아니 지금 이 영상 많이 찍는 것 같은데 한 번도 안 나왔어요, 제 양말.
아, 진짜요? 양말이 뭐 왜 이리 많아요?
이거 한 일주일치거든요.
야, 내가 아까 남자 탈의실 존나 들어갔어.
아, 더러워.
나보고 뭐지? 이러는 거야.
안 그랬어.
움찔했으면서.
아무것도 안 했어. 서서 마시고 있었는데 갑자기 들어오더라고.
맥도날드 매니저.
개꿀띠.
비카나 콜라 하나 테이가.